쪼꼬야, 너 뭐해? 테리야, 너 마음에 안 들어? 쪼꼬 와 있는 거? 응? You don't like 쪼꼬 here, huh? 야, 너 덕순이 눈 물으니까 마미가 안 풀어놓는 거야. 이 똥꼬야. 순동! 순동! <laughs> 너도 못마땅하구나? 아이, 우리 베이비들이 왜 그래? 사이좋게 지내야지. 응? 사이좋게 지내세요. 대리, 심각해? 응, 표정이 심각해. 별로야, 제 마음에 안 들어. 옛날부터 별로 안 좋아했지. 응. 애가 좀 그래. 그지? 응? <laughs> 동동? <laughs> 아이고, 뭐 이렇게 쳐다봐, 못마땅하게? 그렇게 못마땅해, 아가? <laughs> 표정이 엄청 안 좋아. 표정 관리 좀 해, 아가씨가. 어? 이뻐, 우리 동동. <laughs> 아이고, 표정 좀 봐. <laughs> 표정, 어- 눈 어디에 둘지를 모르겠어? 고민돼? 표정 연기를 잘하시는구만, 우리 동동씨께서. 아, 좋은 척 해. 응? 어차피 같이 사는데. <laughs> 아이, 귀여운 우리 아가. 아이고, 졸려. 아이고, 졸려. 야, 나갔니, 쟤? 야, 나갔다. 테리야. 쟤 나갔어. 나갔다요, 나갔다요. 나갔다요, 쪼꼬 나갔다요. 어디 가셨나 보자. 오케이. 쪼꼬야, 어디 갔어? 똥은 그냥 여기저기 싸고. 뭐 어디 또 들어와? 그냥 쭉 아래층으로 내려가 보시. 야, 쪼꼬 마음이 준비하고 일 가야 되니까 내려가. 응? 그러니까 몇 번 얘기했잖아. 덕순이 물지 말라고. 왜 물었어 걔를. 바보야. 응? 마미가 데려다 줄까? 또 방을 또 들어가는 거야? 걔네들 안 좋아하는데. 지금 네 방이라고? 알았어. 우리 씨암탉, 우리 청개, 우리 쪼꼬. 야, 거기 순둥이 화장실이야. 건들지 마. 걔 안 좋아해. 기분 나빠해. 알았어. 어, 내려가. 마미가 좀 이따 내려다 줄게. <laughs> 아이고들 심각들 해요. 야, 쪼꼬야, 이불 중계라. 이불 중계. 어, 뭐 하는 거야? 응? 이불 안 개고 아랫목만 입고 말이지. 알았어요?